안녕하세요. 자미심전 저자 박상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화두를 하나 드릴게요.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어, 어느 명반 주인이 있는데 그분이 오십 세에 이제 돌아가셨다고 칩시다. 어, 그러면 자미두수가 원래 육친의 사안에 대해서도 참 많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그 돌아가신 분의 명반을 가지고 그 십 년 뒤에 자녀의 혼인사가 보일까? 과연 만약에 십 년 뒤에 혼인한다면 자녀가 그 돌아가신 분의 명반에 십 년 뒤에 자녀의 혼인사가 보일까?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아. 그 제가 아, 자미심전에 이제 여러 군데다가 이제 글을 썼는데요. 그 뭐냐면 조선시대 같으면 예를 들어 사십 세에 돌아가실 분이 지금 현재는, 어, 의학기술의 발전 등으로 인해서 오십, 육십까지 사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현재 이제 오십, 육십을 사실 분들이 뭐 한 육십 년 뒤 미래에는 또 의학이 발달해서 백 세까지 사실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렇다면 같은 명반이 이렇게 있으면, 어? 조선시대 때는 이제 사십에 돌아가셨지만, 어, 그리고 이제 현대에서 이제 오십에 돌아가실 운인 거고, 이제 돌아가실 상이 굉장히 명확하다면 이제 조선시대건 뭐 현재건 뭐 이렇게 그 시기에 돌아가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어? 그렇지 않다면, 어, 한 육십 년 뒤에 태어났다면 오십에 돌아가실 게 아니라 칠십, 팔십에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니까 십 년 뒤에 자녀의 결혼의 상이 보여야 되지 않을까. 그게 이제 저의 화두였어요. 예. 그런데, 어, 당연히 그러면은 보여, 보여, 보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마침 제가 이제 자미심전 일 편에 삼백팔십팔 페이지부터, 어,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의 명반을 설명을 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끝부분에 가면요, 음, 사백이십이 페이지인데요. 어, 이건희 회장의 명반으로 보건대 경자년, 예? 경자년은 이제 이천이십 년이죠. 앉은 자리가 대한자전선 자녀궁인데, 엄밀히 얘기하면 이제 전택궁이죠. 이게 이건희 회장의 명반 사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을유대한이죠. 어, 그리고 경자년 상황을 보겠습니다. 팔십이시군요. 뭐, 이 양력으로는 사십이 년생이지만 이제 음력으로는 그 전해니까, 어, 사십일 년생으로 보고요. 팔십이죠. 경자년이. 근데 이제 마침 앉은 자리가 대한의 전택궁이고, 어, 자전선이죠. 그죠? 어, 어, 네, 경, 음, 경자년에 이제 경일몸동에서 여기 록전을 건드리거든요. 유년의 전택궁의 양양주 별리이고 록전을 건드리니까 근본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죠. 어. 그래서 이 시기에 경자년에, 어, 집안에 있어서 뭔 일이 있을 거다. 그리고 근본적인 변화니까 지금 뭐, 어, 음, 좀 큰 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나 이제, 어, 이게 저는 이제 그래, 그래서, 어, 아, 이게, 이게, 이게 명, 어, 이게 유년에 이제 자녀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거 이재용 부회장이 깜빵에 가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 마침 또 이제, 어, 우필이 여기에 하나 있으니까 그러한 사안이 집안에서의, 어, 자전 방면에 있어서의 근본적인 변화의 상이 두 개, 적어도 두 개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록전의 근본적인 변화가 있기 쉽고 유년 태양화록으로 인동까지 되었다. 경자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 듯하다. 사실은 이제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을 생각을 했었는데요. 우필이 있으니 앉은 자리에, 음, 자전면에서 최소 두 가지 사안이 발생할 유년이다 해서 아, 이, 이건희 회장도 돌아가셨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그렇게 쓰진 않았는데 경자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 듯하다 하는 식으로 자전면에서 최소 두 가지 사안, 근본적인 변화라면 당연히, 음, 이때 삼성 가문의 화두가 두 가지였죠. 그죠? 이건희 회장이 언제 돌아가실 건가? 또 하나 이재용 부회장이, 어, 깜빵에 다시 가는가, 구속이 되는가, 그거였죠. 전 그걸 생각하고 이제 썼습니다. 당연히 이재용 부회장의 명반도, 어, 확인을 해서 크로스 체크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제 구속이 되겠구나. 아, 경자년에. 그리고 이분도 돌아가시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안이 뒤지, 어, 그 사안의 순서가 좀 달랐죠? 그 먼저 돌아가시고, 어? 먼저 돌아가셨어요? 어, 이 명반 주인이 먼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자녀의 구속 사안이 발생했죠. 그죠? 그러니까, 어, 뭐 이미 돌아가시면은 그, 그 명반은 그냥 소멸이다. 그걸 가지고 뭐 가족에 대한 사안 같은 건 알 수 없다. 아, 라고는 얘기 못하지 않을까라는 증거가 이제 또 하나 나온 거입니다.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어, 그렇다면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구속이 됐는데요. 어? 대법원에서 이제, 어, 다시 고등법원으로 와서 이 년 육 개월형을 받지 않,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 근데 이제 지금 재판에 걸린 사항이 되게 많아요. 어, 그 뭐 삼성 바이오니 뭐 해서 그 승계와 관련된 뭐 주가 조작의 혐의가 있어서 다시 이제 재판 중이죠. 그건 어떻게 될까요? 예? 일단 그 명반을 좀 이렇게 보면요. 이재용 부회장의 명반을 보시면 아직 그 갑자대한이에요. 어, 오십이까지가 이제 갑자대한인데, 그, 어, 유년이 누구에게나 어떤 명반의 주인에게나 유년은 음력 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하죠. 근데 대한은요. 대한은 지금 이게 을축대한이 쉰셋부터지 않습니까? 쉰셋은 이제 그러면은, 어, 경자년은 이제 을축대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어, 대한은요, 어, 여기 쉰셋 맞아요? 쉰셋부터인데 음력 오월 이십팔일 쉰셋부터, 어, 을축대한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어, 갑자대한으로 봐야죠. 근데 갑자대한은 여기 이제 책에 설명이 나왔듯이 이 궁선이 매우 안 좋아요. 어, 부관선이요. 그래서 경향이 있고 화과가 있고 거문이 있는데 공교롭게도, 어, 대궁에 화성이 있고, 어, 화기가 있어요. 그래서 화과와 더불어서 악사위천리가 형성이 됐고, 경향 거문과 더불어서 화성이 있기 때문에 대궁에 거화양 종신액사가 형성이 됐죠. 매우 안 좋은 대한입니다. 그 대한이 아직 지나가기 전이라서 당연히 또 구속이 되셨어요. 음. 그렇다면은, 어, 다른 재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다른 재판. 다른 재판의 성격은요, 그 회사 운영과는 상관없이요, 승계거든요. 승계에 관한 거. 근데 여기 이제 설명이 쭉 돼 있습니다만, 요 이 이재용 부회장의 자녀궁은 가신이다라고, 미래전략실, 응? 어, 직원이다라고 생-, 이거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에요, 이게. 그래서 보면은 참 이게 자녀궁의 상황이 책에도 있습니다만 아주 절묘한 게 뭐냐면요, 이 화과가 이렇게 있고요, 화권이 있어서 협을 해줘요. 어? 물론 이제 록존이 있기 때문에 양타도 이제 협을 합니다만, 근데 이제 탐랑을 이게 탐랑 관점에서요, 권과의 협을 받죠. 근데 사실은 탐랑은, 어, 화기가 될 때 권과의 협을 받아요. 그 명반 사화 배치상 원리상. 근데 참 공교롭게도 화록인데도 불구하고 공교롭게 명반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우필화과 그 다음에 태음화권이 이렇게 있어서 권과의 협을 받습니다. 탐랑 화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요. 어, 참 이게 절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참 처음에는 이게 무슨 재벌 삼 세 명반인가 했는데, 아, 이 자녀궁 상황을 보고 아, 이게 아버지가 물려주신 거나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참 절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이제 이게 미래전략실이란 말이죠. 이게 자녀궁 이 상황이.
근데 여기 경향을 이렇게 주죠. 어, 그 다음에 타라를 이렇게 줍니다. 어, 여기 이제 화록이나 록조는 아니지만 이게 이제 록으로 이제 재화된다고 살성이 보통들 얘기하는데, 화과로도 어느 정도, 어, 경향이 재화됐죠. 그리고 화권으로 어느 정도 타라가 재화됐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미래전략실 비서실에서 이제, 어, 어, 경향을 딱 주고, 어, 어, 화과를 주고 해서 각종 재화를 아주 그냥 열심히 일을 하셨나 봐요. 근데 이 명반 주인의 관록궁하고 궁합이 안 맞, 시, 시기가 안 맞아요, 이게. 왜? 아니, 화성이 있어가지고 경향 거문과 더불어서 거화양이 돼버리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 가신들은 큰 잘못 없어요. 어, 이재용 부회장의 아버지의 명에 따라, 어, 보필을 잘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화과까지도 이렇게 줬거든요. 근데 궁합이 안 맞으면 어쩜 이렇게 안 맞을 수 있는지, 화기가 있어가지고 악사위천리가 형성이 됐죠. 그래서 이제 경영에 관한 것은 <clears throat> 가신들이 잘 하고는 있지만 안 맞아요, 궁합이. 대신에, 어, 재백궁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이제 신재백궁 이렇게 돼 있죠. 예, 태음이 이제 재성이기도 하고요. 화권이 있고, 어, 타라가 있습니다. 그 이 궁의 별들이 그 대궁인 관록궁과 너무 안 맞은 거에 비해서 그 재백궁에 있는 타란이 뭐, 어, 태음화권이 하는 별들이 대궁과 교작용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만으로 재화가 충분히 됐다고 생각할 수 있죠. 물론, 물론 삼방에서 영성하고 화성이 비춥니다. 하지만 삼방에서 비추는 것보다 대궁의 힘이 더 크죠. 응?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좀 심각한 궁선이고요. 이거는 자오궁이요. 어, 진술궁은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타라가 지속적인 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승계와 관련된 재판에서는 선천적으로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침 이제 음력 오월 이십팔일 지나면요, 을축대한이 되죠. 그래서 을축대한에, 아, 관록궁 이렇게 보고, 보고, 어? 어, 재백궁을 이렇게 봐도, 아, 음, 큰 무리는 없어요. 을축대한. 물론 그 기월동량이, 어, 살파라문으로 가면 좀 휘둘리는 건 있습니다. 분명 휘둘릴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이 타라도 사실 휘둘리긴 해요. 그 화령이 삼방에서 비추니까, 어, 휘둘리는 건 있을 겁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어, 지금처럼 이 년 육 개월 형을 받는 것, 그 정도까지, 어, 재판이 이재용, 이 명반 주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어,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을축대한에 을기해서, 어, 요게 이제, 어, 대한의 화록으로 인동되죠. 그래서 부관선, 그리고, 어, 을축대한에는, 어, 형노선이죠. 부관 형노 방면에 있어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만, 아, 아, 갑자대한, 아예 안증궁 자체가, 어, 거화양, 어, 악사위천리 대한인 것보다는 훨씬 낫죠. 예, 여기, 응? 그죠? 어, 훨씬 낫습니다. 뭐 창곡도 이제 협을 해주고요. 어, 을축대하는. 그래서 그 다른 재판은 큰 문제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어쨌거나 <clears throat> 정리를 하자면요. 어, 죽은 다음에도 어, 자신의 그 육친에 관한 사안은 발현된다는 거. 그 몇 년까지 발현이 될 겁니까? 나도 모르죠. <laughs> 어, 고급명성도에 나온 옛 우리 어, 선조들, 그분들은 이제 사실 이제 가족들에 관한 사항뿐 아니고요. 이제 부관참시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요즘도 있죠, 그런 게. 예? 죽은 사람 이제 욕되게 하는 그런, 음, 그런 사안들도 발생하고요. 아니면 죽어서 이제 명성을 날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죽기 전, 그, 그 죽지 않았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현대 기술로 이게 치유가 돼가지고 어, 죽을 고비를 넘겼다면은 죽은 뒤에 명성을 입을 사람은 살아서도 명성을 입을 수, 어, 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정말 강력하게 죽음의 암시, 강력하게 결혼의 암시, 자녀 출산의 암시가 아닌 이상 결혼하기 쉬운 애, 어, 죽기 쉬운 애, 자녀 출산하기 쉬운 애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음, 그리고 죽은 사람의 명반을 통해서도 어, 그 자녀나 뭐 다른 육친의 어떤 사안이 충분히 발현될 수 있다는 거를 어, 다시 한번 이게 증명해내는 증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화두를 던졌고요. <laughs> 그리고 자미두수는 참 잘 맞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